드래곤은 빛의 구슬을 스트롱암에게 맡겼다고 한다. 이곳은 스트롱암이 만든 사나이의 길 총본산 스트롱암의 홈그라운드다. 그에게 빛의 구슬을 되찾기란 보통 일이 아닐 듯하다. 옆에 미니게임 둘 다 다 했고, 뒷길. 오늘은 요 스테이지는 팔 근육 많이 쓰는 운동, 그 스테이지네. 팔 근육도 그렇게 많진 않네. 그나마 많은 게 이거? 어깨 걸림 개선? 하고 몇 개 추가하자. 얼마 없구나. 팔 근육. 그럼 뒷길 출발!
자, 가자. 자, 스킬을 선택해. Triceps kickback.
Triceps kickback. 그러니까 이렇게.
좋아, 움직이자. 링폰을 들지 않은 손은 무릎 위에 두자.
아!
잘했어.
자세 잡는 것 자체가 힘드네, 이건.
대단해. 오케이. 훌륭해. 좋아, 좋아. 완벽해. 좋았어. 최고야. 좋아. 오케이. 움직임 좋아. 잘했어.
이거 아령 운동으로 많이 쓰는 동작이죠.
나이스. 좋아. 페이스를 올려볼까? 오케이. 좋아, 좋아.
뭐 아령이 아니라 링콘을 쓰는 거지만 여기선.
좋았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좋아. 좌우를 바꾸자. 자, 가자. 등이 굽지 않도록 조심해. 좋았어. 좋아, 좋아.
아!
잘했어!
더 올려야 해. 링콘을 더 위로 올려야 되네.
좋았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눈부셔! 오케이! 굉장해! 좋아, 좋아! 훌륭해! 잘했어! 완벽해! 좋아, 좋아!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좋아, 좋아! 잘했어!
오, one turn kill.
화이팅! 움직임이 좋았어!
오! 뭐지? 여기서 한번 나무 자세 나올 것 같은 느낌.
예!
아닌가? 뭐 벌레 같은 거 나온다는 얘기 없었으니까. 오! 오! 아! 노져야 되는데.
으쌰!
복부 조이고 비틀기. 이게 제일 힘든데.
날 배에 대고 누르면서 상반신을 좌우로 비트는 거야. 응, 좋았어.
오! 복부 조이기.
이대로 날 배에 대고 계속 눌러줘.
코어 운동이 많은 거는 저번 스테이지였는데 여기 분명히 내가 알기로는 팔 운동이 많은 스테이지일 텐데 말이죠.
아주 좋아.
어제는 딱 그 코어 운동이 많았던 스테이지여서 그래요. 그전 거는 다리 운동이 많았고요.
좋았어.
아마 이 다음에는 균형일걸요? 어휴, 놓쳤다. 빨강 둘, 검정 둘.
스킬을 선택해줘. 링 에로. 좋아, 움직이자. 등줄기 강화에 좋은 운동이야. 좋아, 좋아.
저도 층간소음 때문에
좋아, 좋아. 좋았어.
뛰는 게 아니라 무릎 굽히는 걸로 바꿨거든요.
좋아, 좋아. 좋았어. 굉장해. 좋아.
선택에 따라서는 직접 발로 뛰는 게 있고 아니면 무릎만 굽히는 게 있어요.
훌륭해. 좋아. 나이스. 좋았어.
제가 지금 무릎 굽히고 하는 거라서
좋아, 좋아.
시간대가 시간대인지라.
대단해. 잘했어. 좋아. Pace up. 오케이. 좋아.
네. 그리고 혹시나 몰라서 일단 매트도 깔아놓긴 해요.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나이스.
다른 운동도 하려면 매트가 필요하긴 하더라고요.
좋아. 좌우를 바꾸자. 자, 가자. 팔꿈치가 내려가지 않도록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완벽해. 오케이. 눈부셔. 잘했어. 최고야. 오케이. 엄청난데? 좋았어. 이대로 계속 해볼까? 좋아. 잘했어. 좋아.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최고였어. 숨을 내쉬면서 무릎에 힘을 줘.
아! 세 번이나 공격해 오는 거야?
운이 좋았어.
아, 하필이면 검정을 회복시키네.
자, 스킬을 선택해. Arm spin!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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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위로 쭉 늘린다고 생각해.
오!
돌려!
한놈!
돌려! 돌려! 절반 남았어.
돌려! 앞으로 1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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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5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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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뭐 어떡해?
러쉬 조이고 당기기!
어? 조이고 당기기?
부지런히 움직여서 지방을 연소시키자.
오! 뭐야 이거? 시간 되는 거야?
최고야! 복근 가드!
헛!
링끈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이제 한 놈 남았으니까. 아, 나무 자세 하긴 하는구나.
나무 자세!
아, 뭐야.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가자.
으아!
천천히 제자리로 호흡에 맞춰 움직이면 몸이 따뜻해져.
넘어질 것 같다 이거. 위력은 엄청 세네.
반짝거리는 땀이 정말 아름다워.
곧 있으면 70이겠구만. 지금 이렇게 달리는 것도 저는 무릎 굽혔다 폈다 하고 하면서 하고 있어요. 네, 사일런트 조깅입니다. 아, 한번 찾아보셨구나. 어?
엉덩이를 낮추고
아, 그래요? <laughs> 너무 금방이라서 저는 못 봤나봐요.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네, 그런 거죠 뭐. 여기서 스쿼트 많이 하더라고요. 스킬 포인트가 3개나 됐네.
슈퍼 물냉이 스무디 5개. 오, 5개. 5개 좋지. 뭐야?
어?
파파야 소다? 파파야 소다는 또 뭐야?
오.
아하, 그러시구나. 아, 여기 있네? 파파야 소다.
나는 준비 다 됐어. 눌러.
이것도 링콘을 조여가면서
바로 그거야.
즉, 직접 헬스 트레이너한테 받아보는 게 제일 좋죠, 네.
아. 오. 아. 오.
에메랄드 2개.
아.
아하, 뭐 주사 효과가 실시간으로 들기 시작하는 때겠죠, 네. 주사 맞고 대여섯 시간인데. 왜 코로나 주사, 예방주사도 주사 한 번 맞고 몇 시간에서 며칠 동안은 아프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죠, 뭐. 사나이 도장? 스트롱 암으로부터 능력을 되찾자. 지금 능력이 3개 있고 저게 4번째인가? 사일런트 허벅지 들기.
어?
어떻게 상반신이 다리의 2배야. 다리 길이의 2배야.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아, 저번에 받아서 아직 안 깨셨군요.
Triceps kickback!
메가니움 저번에 그 얘기 드렸나? 그 라우드번이 제일 좋다고. 아, 그래, 같이 했지.
좋아, 움직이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링콘을 올려.
다른 계정으로 잡으시는군요.
좋아, 좋아. 굉장해.
아, 스무디 안 마셨다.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았어. 완벽해. 좋아, 좋아.
라우드본.
움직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엄청난데? 좋았어. 좋아, 좋아.
네, 숨특이어야 돼요.
좋아. 좋아. Pace up.
숨특이어야
좋았어.
메가니움 저주로 쌓은
좋아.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스펙 버티거든요.
좋아. 좌우를 바꾸자.
라우드본 특성이 그 상대 능력치 변화를 무시하는 거라서.
좋아, 움직이자. 그립을 가능한 만큼 세게 움켜쥐어. 좋았어. 대단해.
특성 패치 없으세요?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좋았어. 최고야. 좋아. 좋았어. 좋았어. 페이스를 올려볼까? 잘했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좋았어. 퍼펙트. 복근 가드. 계속해서 조여.
아니면 폼에서 드림 특성 스타팅 나눠졌던 것 같은데 다른 건가?
스킬을 선택해줘.
딴 놈이었나 그거는? 있다 있다. 사과 양파 스무디. 아니 스프. 다른 거 없나? 진짜 기술 별로 없네.
Arm spin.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돌려.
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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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네!
돌려.
메가니움은 프렌드볼이 제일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몸을 위로 쭉 늘린다고 생각해. 돌려. 돌려.
울트라볼로 하나, 프렌드볼로 하나씩 잡았어요.
돌려. 절반 남았어.
네.
돌려. 앞으로 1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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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5번.
돌려! 돌려!
울트라볼로 확정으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으니까.
돌려! 돌려! 최고였어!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야생에서 울트라볼로 잡으면 힘들잖아요. 오히려 이 확정으로 잡을 수 있을 때 울트라볼 써줘야죠. 네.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Arm twist!
아이고, 이거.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틀어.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이거는 천장 부딪힐 것 같다.
자세 개선과 어깨 결림 방지에 좋아. 하나, 절반 남았어. 앞으로 20번.
몬스터볼로 스타팅 잡을 수 있는 거는 언제든 할 수 있으니까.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10번. 좋아! 하나, 앞으로 5번. 하나, 둘. 완벽해!
근육의 탄력을 확인하고 있다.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Triceps kickback! 자, 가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네, 알겠습니다.
좋아! 훌륭해! 좋았어!
한 번에 잡길 기원할게요.
그거야! 좋아, 좋아! 눈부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대단해! 잘했어! 잘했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오케이! 좋아, 좋아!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으아.
좋아! 좌우를 바꾸자! 좋아, 움직이자! 팔뚝에 집중하는 거야. 오케이! 최고야! 좋아! 완벽해! 좋아, 좋아! 굉장해! 오케이! 잘했어! 좋아, 좋아! 훌륭해! 잘했어! 나이스! 좋았어! 움직임 좋아! 오케이! 이대로 계속해볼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피 절반 이상 깎았는데.
좋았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최고였어!
뭐? 뭐가 오는 거야? 뭐가 오는 거야?
언더 푸시!
언더푸시?
링콘을 제대로 조여. 링콘을 계속해서 세게 조이자.
으악, 유지 시간 너무 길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스킬을 선택하자. 힘내.
시금치 스무디 마셔놓고 사과 양파 한 번 더 할까? 나중에 드래고 잡을 때도 필요할 것 같긴 하지만. 아, 이거밖에 없어?
링 에로. 자, 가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좋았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잘했어! 엄청난데? 오케이! 눈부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좋아! 좋아! Face up! 좋았어! 오케이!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좋아! 좌우를 바꾸자! 자, 가자! 양쪽 손목, 팔꿈치, 어깨는 비슷한 높이가 되도록. 오케이! 좋아! 잘했어! 오케이! 굉장해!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바로 그거야! 오케이! 대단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이대로 계속 해볼까? 잘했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완벽해! 복근 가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운이 좋았어! 이거 만만치 않은데? 화이팅!
암스핀.
Arm spin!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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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 원을 그리듯이 회전시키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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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남았어! 돌려! 앞으로 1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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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많이 움직였어.
좋았어.
나이스!
근육의 대화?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빅토리! 아, 뭐야. Try 뭐라고? 무슨 kickback 있었는데. 뭔데, 무슨 기술인데? 높이 뛰기의 능력? 아, 어쩐지 못 올라가는 데 있긴 있더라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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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점!
높이 뛰기의 능력. 점프한 뒤 거듭 링콘을 조이면 2단 점프. 능숙하게 사용해 적을 피하거나 높은 곳에 올라보자. 딱히 적을 피할 생각은 없는데 뭐 급한 거 아닌 이상. <laughs>
오! 자.